충동구매.
아빠가 아까 잘 못해가지고 끌다 가면 나오는 건데
안 잡히는 거 어떡해. 집게가 없어서.
한 번만, 한 번만 이쪽에다 걸어서 아예 그냥 팔로 끼워서 당겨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왔죠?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당기면 나온 거기 때문에 여기 지금 돌려서 하면 나오거든요. 집게를 오케이. 얘도 똑같이 가랑이에 걸어서, 아, 저거 쿠로미가 좀 걸리긴 하는데, 아, 오케이, 알았어.
뭐가 안 건지 모르겠습니다.
귀 쪽으로 노리겠습니다. 귀 쪽으로 조금만 집게를 돌려서 저쪽 팔에다 끼워보겠습니다. 이게 마이 멜로디가 좀 걸려가지고 지금 또 오케이 오케이.
오?
아, 빠졌다. 아, 오, 오히려 나왔다.
오?
방금 건 오히려 저에게 좀 좋은 상황이었습니다. 원래 실패작이었는데 요거 한번 그냥 뒤로 한번 당겨볼게요. 인형이 잡았죠?
나왔다!
빰빰 프린 쌍공 잡았습니다. 빰빰 프린 빰빰 빰빰 프린.
충동구매.
테스트로 한번 해봤는데 뭔가 이렇게 밀렸습니다. 근데 이게 여기서 다 떨어질 것 같아요. 아, 위로 안 넘어가고 다 떨어질 것 같습니다. 뭔가 이렇게 밀어보겠습니다.
오, 아, 안 된다.
오, 안 돼?
안 되는 거 아니야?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눌러볼게. 아, 힘이 없어.
아, 집게 너무 잡는 힘이 아예 없어.
두 개라서 그런가? 떨어질 때 충격으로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세 개를 모아서 눌러야 되는 건지.
오, 아빠 좋았어.
세 개를 모아서 후드티를 노려보겠습니다.
아, 지금 고개 들렸어.
이렇게.
그래도 아빠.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나왔고. 나왔습니다.
아, 아쉽은데?
아, 시간 없어. 목이 걸려서 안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한번 힘으로 뽑아보겠습니다. 으야야야야야. 아, 안 나온다. 큰일 났다.
힘이 안 돼? 그거 회오리 안 돼?
히오리 가자. 이게 또 일단 다 걸려. 됐다.
다행이다.
하나 잡았습니다. 슈프림 짱구 쌍공. 굉장히 럭셔리한 친구입니다. 슈프림 짱구.
충동구매.
이번엔 엄마의 밀기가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재밌어. 어렵지?
응.
앞으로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오오오오, 잘한다. 그런 식으로 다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오, 안 돼.
안 돼, 이거, 아,
천천히, 천천히. 시간 금방 가지. 시간 가고 있었다. 아,
아, 안 되는데. 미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안 되겠다. 얘는 안 돼, 얘는 안 돼. 그치?
아, 시간 너무 빠르다.
오오오오.
아싸!
이거 운이죠? 뭔가 미니 오리 쌍공 운으로 뽑았습니다. 귀염둥이. 충동구매. 바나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달려나? 크기가?
아니야. 오히려 근데 이게 더 나을 것 같기도. 뭔가 귀엽다. 쟤 생긴 게. 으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차. 아, 저기 안 들어갔네.
아, 아쉽다. 펴 밀어, 펴!
으자자자자. 큼직해야 확실히 확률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이게 쬐끔하니까 더 잘 빠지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아, 그거 팍 치면 될 것 같지 않아?
이렇게. 오, 잠깐만요.
어?
어우, 잡았죠.
아, 아빠 저 마지막 거는요?
아, 아니, 끝났어.
아, 끝났어? 아, 하나라도 잡은 게 다행이다.
제가 못 잡아. 끝.
멀지래.
그다음 바나나 토끼라고 합니다. 바나나 토끼 쌍공. 충동구매. 뭔가 고수의 기운이 느껴지는 기계들입니다. 보기만 해도 굉장히 하드코어합니다. 뭔가 엄청난 미끼 상품 같죠? 무섭습니다. 충동구매. 이거 잡아야 되나? 어?
어?
토토로? 근데 여기서 안 되겠죠, 이제. 여기서 빡세기 때문에.
가져가야지.
아, 끌당 되려나? 끌당 안 될 것 같은데, 저 택 때문에. 그치? 저 택 때문에 지금. 아, 얘도 근데 잘 안 잡힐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아, 좀 불안합니다. 아, 밑에 저 모자 때문에. 원래 이런 게 더 어렵죠, 여러분? 이런 게 좀 더, 되겠는데, 이거. 잠깐만. 으짜짜짜짜짜! 으짜짜짜짜짜짜.
약간 모자르다.
그냥 잡아보겠습니다. 꼬리 쪽으로 잡는 게 제일 나아서. 아, 못 들어갔다. 오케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오케이.
아!
잠깐만요.
조심해, 조심해.
아, 이런 게 제일 심장 떨리죠? 근데 요거는 여기서 싹 밀어주면 이렇게
모자라?
힘이 모자라, 힘이. 싹 밀어주면, 아, 잠깐만요. 시간은 충분하니까 싹 밀어주면, 아, 안돼, 잠깐만요. 아우, 그래도 나왔다, 이거. 툭 나와주면 나왔습니다. <laughs> 우리들의 이웃집 토토로 쌍공 토토로 토토로.
때문에
충동구매. 요거 치이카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실카 아닌 것 같은데,
치이카 생긴 건 치이카인데 <laughs> 뭔가 화난 것 같습니다. 요거 그냥 밀면 나오나봐요. 오, 잠깐만요.
모자르다.
잠깐만요. 아, 여기 일단 탑이 좋아가지고 탑이 지금 엄청 낮으니까 끌당으로 조금씩 갖고 와 보겠습니다.
그렇게 쉽게?
안 갖고 오려나? 들어만 줘. 나왔죠. 나왔죠. 이거 무조건 나왔죠, 이거. 요거는 살짝 여기 뒤로 걸어서 이렇게 내려주면 싹. 아!
아빠는
택 걸려있어.
방심했다.
저쪽 위에 택이 하나 걸려있습니다. 이거 택을 빼줘야 되는데 뺄 수 있을까 모르겠네.
저기 들어봐. 응.
들어볼게 한번. 아, 빼긴 빼겠다. 요걸 계속 눌러서 택을 빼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나왔죠? 싹 나와버렸죠? 이 친구까지? 자, 그만할까 이거? 하나만. 뭔가 빨갛게 빨갛게 환한 치이카와 키링입니다.
귀엽다, 근데.
귀여워요. 충동구매. 짱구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오른쪽 거. 이게 88가랑이가 될지 머리로 떨어질지 모르겠는데 한번, 근데 88가랑이가 제일 챕터 1이기 때문에 88가랑이로 챕터 1을 한번 잘 잡았죠? 아, 놓으면은 머리 좀 커가지고 머리를 노려야 될 것 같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얘도 괜찮은 것 같은데 얘를 머리로, 얘가 집게가 모양이 더 좋으니까. 근데 쟤는 끝났고 이걸로 해볼게.
엄마 잘 모르겠어. 응.
이게 맞는 것 같아.
얘 괜찮다. 88가랑이 아니었어, 아빠? 얘 머리 들어야 돼, 또?
근데 몸이 너무 무거워.
어렵구만.
오케이. 오케이. 아, 머리 잘 들어갔죠? 근데 저 목덜미로 조금 더 들어갔어야 되는데 오른쪽 집게가 조금 아쉽습니다. 이렇게 뒤집어 주면? 아, 오케이.
아빠 뒤로 간 거 아닌가요?
아니. 요거 될 것 같아. 딱 한 두 번만 더 해보고 안 되면은 바로 철수. 조금씩 끌당으로 그냥 해보겠습니다. 이게 맞는 것 같아. 이게 맞는 것 같아. 요렇게 맞는 것 같아. 다리 쪽으로. 오케이.
아, 너무 조금씩 갖고 왔는데?
어쩔 수 없어. 아, 근데 여기만 안 빠지면 되는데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금 더. 조금만 더. 이렇게 3,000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빠 왔어!
왔어?
아빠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 이놈.
자꾸 절로 가네. 오케이. 왔어, 왔어. 오히려 나. 여기 빠질 뻔했는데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집게 모양이 조금 더 이쪽으로 더 강력하게 좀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이 집게 잘 들어갔죠? 요거 괜찮거든요? 요렇게? 오케이. 오오오, 제발요. 아, 5,000원 냈으면 한 판 더 줬네, 여기는. 아, 한 번 더 넣고.
어?
오오오오오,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잘 넘겨야 돼. 여기 빠지지 않게. 빠지면 난리 나거든요? 오케이. 안 빠졌다. 저기만 올리면 돼. 오케이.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선 1,000원 신공으로 조금씩. 생각보다 세팅이 나쁘진 않아서 한 칸씩 바꿔오는 것만으로도 요즘에는 괜찮은 세팅인 것 같습니다. 요즘 너무 안 갖고 와서. 오케이. 잘 들어갔죠? 저기만 넘기면 돼. 오케이. 됐다. 다 나왔다. 여기서 내 누르기나 끌당이 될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여기서 끌당 하는 게 맞거든? 올려만 주면 다리 올려주세요. 나왔죠? 나왔죠? 이거 나왔죠?
나왔죠, 나왔죠.
5,000원 했으면 나왔을 텐데 그냥 처음부터 1,000원 더 쓴 것 같습니다. 이렇게 회오리로 최대한 회오리 해주면 좋죠. 최대한 회오리 마무리.
그리고 요거는 그냥 귀여운 펭귄 짱구 성공! 펭귄 펭귄 짱구 짱구. 충동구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